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일 우리가 함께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이 장 십육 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입니다. 내가 맹인들을 그들이 알지 못하는 길로 이끌며 그들이 알지 못하는 지름길로 인도하며 흑암이 그 앞에서 광명이 되게 하며 굽은 데를 곧게 할 것이라. 내가 이 일을 행하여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리니. 아멘. 오월의 둘째 날 화요일의 아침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과 은혜의 동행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어떤 것이 가장 좋은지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생각과 궁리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가르치심과 교훈을 받으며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복된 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할 때 갈 길을 가르쳐 주시고 주목하시고 교훈을 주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사는 삶의 자세가 됩니다. 이런 경외함은 겸손하지 않고 자신의 고집을 꺾지 않으면 결코 불가능한 일입니다. 자신의 지식, 생각, 노력을 내려놓고 금식까지도 하면서 하나님을 찾을 때 나 자신은 작아지고 하나님이 크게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중심에 하나님이 경외하는 신을 부어주심으로 입혀지는 아름다운 능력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할 때 자신을 낮추어 바짝 엎드려 탄원과 간구와 진정성 있는 내밀한 고백을 드릴 수 있고 그 목소리가 쌓여 하나님께 상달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우리가 볼 수 없었던 눈을 열어주시고 갈 길을 밝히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뜻하신 곧은 길로 걸어가게 하시며 더딘 것 같고 늦어진 것 같던 걸음을 재촉하심으로 하나님이 준비하신 삶의 지름길로 들어서도록 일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누릴 수 있는 복이라는 말입니다. 화요일의 아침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하루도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의 길에 최선을 다하며 동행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자신의 고집을 꺾으며 나의 지식과 생각을 내려놓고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동행하여 주심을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